사형, 드디어 출간하셨군요. 용언니가 사형을 찾고 계세요.
사마가 우리 문파에 침공했어요. 얼른 문파 제자를 돕도록 하세요.
인시인각에 용호가 만나고 성지가 열린다.
넌 이번 폐관의 실력이 많이 늘었지만 아직 그의 상대가 아니다. 여기 신부적이 있으니 가지고 가면 도움이 될 것이야.
싫어요. 나도 선산의 제자란 말이에요. 당신을 도울 거예요.
<laughs> 누가 날 좀 도와줘요.
지원 감사합니다. 방금 운서지의 도움 요청을 받았는데 얼른 그를 도우러 갑시다.
용녀가 부주의로 복마진에 들어갔어요. 얼른 그녀를...
절 구해줘서 고마워요.
펫 시스템이 오픈되었어요. 펫을 육성하여 피해를 늘려보세요.
여봐라, 녀석들. 저놈을 베어 술안주로 만들어라.
사검선이 일마탑의 봉인을 파괴했어요. 얼른 천여원을 막아주세요.
내가 봉인되면 여기에 있는 모든 걸 다 죽여버릴 수밖에 없어.
요괴가 담도 크군. 여기서 소란을
천신 시스템이 오픈되었어요. 상고의 천신이 되어보세요.
난 여기에서 오랫동안 이 모습을 유지할 수 없어. 네 몸속에 잠시 머무를 수밖에 없어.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도와줄 수 있지.
사형! 조심하세요!
하하하하! 오늘 너희들이 죄도 남지 않게 해주지.
천천히.
저기 봐요. 앞쪽에 흰 여우가 있어요.
소엽, 혹시 제가 청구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 그렇게 해주신다면 당신의 탈 것이 되어줄 수 있어요.
탈것 시스템이 오픈되었어요. 새로운 이미지를 잠금 해제하면 전투력도 향상된답니다.
뭐야? 너무 추워요.
우리 대원님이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고.
주인님, 조심하세요. 이 얼음 호수 아래에 강력한 기운이 있어요.
누구냐? 감히 내 땅에 발을 들이다니!
녀석들! 저놈을 잡아라!
저와 나타가
경험치 수호 오소병을 착용하면 leveling이 필수인 30%의 경험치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어요.
<laughs> 어떡해요. 요괴가 사조를 얼려버렸어요.